아멘. 아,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 우연이겠지만 우리는 오늘 시편의 마지막 장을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 우리가 묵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의미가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한번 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우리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자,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는 할렐루야 시편 혹은 이중 할렐루야 시편 이렇게 부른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을 우리 인생으로 본다면 우리가 태어날 때 응애하고 할렐루야 우리가 부르고 태어나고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우리의 마지막 말은 할렐루야로 끝나는 그러한 의미가 또한 여기에 담겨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이 백오십 편의 할렐루야는 그 어떤 할렐루야보다도 어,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을 연주라고 생각하고 혹은 합창이라고 생각하고 성가곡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부를까요? 음악적으로 본다면 아마 이 할렐루야는 어, 크레센토에 해당되는 그런 음, 목소리로 그 어, 크기로 우리가 불러야 되는 그런 찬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날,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인데 이 할렐루야를 한번 우리가 한번 크게 한번 우리가 세 번 한번 어, 소리쳐서 불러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어, 크게 한번 할렐루야를 어, 세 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이천십구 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각자가 다 다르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마지막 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 것, 이 자리에 있는 것, 이것이 축복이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시인은 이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 따라합시다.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자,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연말에 많은 모임과 계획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우리는 올해 마지막 순간, 그리고 이 새해 첫날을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성소에 있어야 된다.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천이십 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성소로 나아가는 것을 더욱 기뻐하는 그런 새로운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가장 많이 있어야 할 자리, 그 자리가 어디냐? 바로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 은혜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 여러분의 삶의 대부분이 되시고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렇게 찬양하는 장소를 지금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성소에서 찬양하라. 두 번째, 어서, 어디서 찬양하라고 합니까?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건 뭘 말할까요? 땅에서는 지금 우리들이 성소에서, 이 거룩한 성전에서 찬양하고 있고, 저 하늘나라에서는 이미, 어, 천국, 이미 천국을 간 그 천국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지금 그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인은 이 땅과 하늘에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이렇게 상상하며 지금 시로, 노래로, 어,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여러분, 우리들의 유일한 소망이 뭡니까? 우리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하면서, 어, 자주 이런, 이런 얘기 했는데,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하늘나라 올라가서 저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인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가 이 지상에서 찬양하지만 머지않아, 우리, 우리 멀지 않았습니다. 머지않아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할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천이십 년 여러 계획이 있으시고 여러 기도 제목이 있으시고 여러 소망이 있으시겠지만 천국 소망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천국 소망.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궁극적인 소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말론적으로 산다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당장 하나님이 부르셔도 언제든지 할렐루야 우리가 기쁘게 찬송하며 갈 수 있도록 후회 없는 삶을 살자. 그것이 바로 종말론적인 그런 건강한 신앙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렇게 여러분 천국 소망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흰옷 입은 주의 백성, 하늘나라의 찬양대원으로 여러분 설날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오늘 이 지상에서 이 성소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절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은 찬양하는 이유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일 절은 찬양하는 장소고 이 절은 찬양하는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 같이 읽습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유를 시인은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과 지극히 위대하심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능하신 행동이라는 건 뭘까요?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는 할 수 없는 일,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일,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한마디로 말하면 뭘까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가장 놀라운 일, 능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일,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가장 능하신 그런 행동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우주 만물을 다 다스리시고 우리 모든 인간을 구원하시고 이 마지막 때에 심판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일들, 이것을 지금 찬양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왜 나는 이렇게 되는 일이 없고, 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없고, 왜 하나님은 내 기도 응답해 주시지 않고, 왜 이렇게 빨리빨리 그때그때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복을 주시지 않는가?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원망하고 답답해하고 의심하고 슬퍼하면 여러분, 우리의 일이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능하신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믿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이 진행되어 갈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일하실 거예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따라합시다. 놀랍고 위대합니다.
놀랍고 위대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일은요, 능하고 놀랍고 위대한 줄 믿습니다.
아멘.
시인은 그거를 지금 노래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하실 것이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실 것이고, 이 세계를 위하여 지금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이루어져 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계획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저 위대하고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그것이 우리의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찬양하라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따라합시다. 찬양의 방법.
찬양의 방법.
자, 찬양의 장소, 찬양의 이유, 그리고 세 번째가 찬양의 방법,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떻게 찬양해야 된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있습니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아멘.
아멘.
한마디로 말해, 말해서 뭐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찬양하라. 이런 거예요. 나팔과 비파와 수금과 소고와 현악과 퉁소를 가지고 찬양해라. 또 이 제금이라는 건 악기가 아니라 제금. 제금은 오늘날로 말하면 한 심벌즈 같은 그런 악기예요.
여러분 아마 이 심벌즈 소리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악기 중에 가장 큰 소리를 내는 악기가 아마 심벌즈가 아닐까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어 이렇게 찬양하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아마 지휘자가 아마 어 그렇게 지금 지휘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악기가 다 동원돼서 찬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합창을 부르다 보면 또 이렇게 어떤 그런 연주를 듣다 보면 각 악장마다 각 소절마다 어떤 악기는 잠시 쉴 때가 있어요. 그죠? 어느 때는 바이올린만 하고 어느 때는 현악만 하고 어느 때는 관악기만 하고 그렇게 하면서 연주가 이루어지죠. 근데 마지막 피날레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모든 악기가 다 동원되죠. 그 거기에 그, 그 안에 있던 교향악단들의 모든 악기들이 다 동원되는 그 마지막 피날레라고 연상하시면 돼요. 지금 그렇게 찬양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뭐라고 합니까? 모든 악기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찬양대원들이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하는데 어떻게 찬양하느냐? 춤추면서 찬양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 절에. 그래서 춤을 추면서까지 찬양해요. 그러니까 인간의 몸도 악기가 되라는 거예요. 인간의 목소리와 인간의 몸도 악기가 되어서 모든 것이 다 찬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요, 전심으로 찬양하라 이렇게 말하죠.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찬양하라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찬양의 자리가 있을 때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찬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말 전심으로 우리 전 교인이 우리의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가 찬양하는 그런 복된 예배가 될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쁘게 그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이 새벽 예배, 그리고 오늘 마지막 송구 예배, 여러분 그 마지막 그 순간에 오늘 이 시편 백오십 편처럼 그렇게 전심으로 찬양하면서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따라합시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육 절에 있는 말씀이죠.
아멘.
호흡이 있는 자라고 하는 말은 뭘까요? 지금 살아있는 자, 이 말이죠. 지금 살아있는. 호흡이 없다는 건 죽었다는 거니까. 호흡이 있다는 건 지금 살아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숨 쉴 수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은혜일까요? 여러분 아마 올라오실 때, 어, 냄새가 너무 심했죠, 그죠? 그, 어, 페인트 냄새가 상당히, 어, 심하게 느껴졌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그 냄새도 냄새였지만 거기서 지금 새벽 밤새워서 일하고 계신 그분들을 제가 보면서, 어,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저희 아버님도 사실은 목수셨어요. 목수. 저희는 가구공장을 했는데 가구공장에 가면, 어, 칠, 칠을 뿌리죠. 그죠? 칠을 다 합니다. 그, 만, 이제 가구를 만들고서 칠을 다 합니다. 어, 라카를 뿌리고 신나를 뿌리고 뭐 그 니스를 뿌리고 막 하면 그 냄새가 얼마나 독한지 몰라요. 거기서 한 십 분만 있으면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휘청휘청거립니다. 근데 최근에 저희 아버님이 이제 그, 어, 목수 일을, 그 가구공장 사업을, 어, 아주 한, 한 삼십 년 정도 하셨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안 하시지만, 음, 최근에, 어, 건강검진을 받으셨는데, 어, 혈액 쪽에 약간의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정이 돼서, 어, 다행히 이제 혈액암은 아니었지만, 어, 그래도 수치가 좀 좋지 않아서, 어, 저희, 저희 아버님이 지금 치료를 받고 계시는데, 제가 좀 궁금해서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근데 모르긴 몰라도 선생님은 아마 젊-, 젊으셨을 때 어떤 화학약품에 많이 노출되는 일을 하셨던 것 같다. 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딱 맞히시는 거죠. 저는 그래서 그 아까 올라오면서 그분들의 모습을 제가 이렇게 떠올리면서 옛날에 저희 아버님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참, 그 제가 그러면서, 어, 건-, 저, 저분들의 건강을 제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어, 제가 올라왔는데, 어, 우리는 거기서 한 오 분 있다, 오 분만 있어도 호흡을, 숨을 쉬지 못할 만큼 상당히, 어, 불편했는데, 그것이 지금 밤새서 일하시는 저분들을 보면서 여러분 꼭 내려가셔서 나가실 때도 꼭, 어, 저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오늘 말씀을 다시 보는 거죠. 숨을 쉰다는 거, 좋은 공기 속에서 내가 호흡한다는 거, 내가 이렇게 하고 내가 들어 마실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 여러분, 마, 힘, 몸이, 우리 몸이 정말, 어, 힘들고 견디기 어려우면 숨조차 쉴 힘이 없죠. 그죠? 숨을 쉴 수가 없죠. 그래서, 어, 인공으로 그 호흡을, 어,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장치를 하기도 하고 그러죠.
여러분, 그렇지 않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마음껏 호흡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죽는 순간이 오면 우리가 이 호흡조차도 힘들, 힘들어질 것인데, 우리의 호흡이 다 하는 날까지, 숨이 멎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하나님의 그 영광을 기뻐하며 우리가 경배하는 일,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날이 오면 우리가 찬양하고 싶어도 찬양하지 못할 날이 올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올 겁니다, 여기. 여러분, 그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 마음껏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호흡이 다 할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호흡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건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주신 건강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이런 상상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의 마지막 임종의 순간, 나의 마지막 말 한마디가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할렐루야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여러분, 이것은 우리만의 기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 우리 저만의 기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할렐루야라고 부르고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내가 아쉽다, 안타깝다, 죽기 싫다, 살려주세요, 나 억울하다, 나 아직 멀었다, 그런 말로 우리가 마지막 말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로 내 인생을 맞추는, 그러니까 우리의 마지막 소리가 할렐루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마지막 새벽에 시편 마지막 장 백오십 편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자리는 늘 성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에도 예배 중심으로, 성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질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는 머지않아 천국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에 우리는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궁극적인 계획은 천국 소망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천국 소망 가지고 우리 성도들 이천이십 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에게 호흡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호흡이 다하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고 우리에게 마지막 한 단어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그 말 한마디가 할렐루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희강이와 유준이와 정용자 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
그들에게 호흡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에도 호흡을 주시고 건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승리의 주인공들 되게 하시고 간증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천이십 년의 놀라운 기적들이 저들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완전한 그런 회복을 주님 선포하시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 저희들 이천십구 년 마지막 송구영신 예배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잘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가 이천이십 년을 바라보며 꿈꾸며 소망하는 것들 하나님께 겸손하게 올려드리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모든 주의 말씀을 듣는 성도들, 이천이십 년이 역전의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전환점의 한 해가 되게 하시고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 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공이공이 우리 인생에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그런 축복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